이거, 이건데, 이게, 이게 summer? Summer?
Black tea.
어, black tea. 아, 난 이거 奶茶, ice.
奶茶 ice.
Ice little sugar.
Little sugar.
예, 이거. 안녕하세요. 대만의 지우입니다. 여기 좀 시끄럽죠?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 너무 시끄러우니까 제가 조용한 데로 갈게요. 조식이 되게 좋은 게 맥도날드 맥모닝하고 이 카마라는 카페, 이 카페에서 어, 세트? 어, 빵하고 음료 세트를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엄청 맛있진 않다는 거. <laughs> 내가 돈 주고 사 먹으라고 하면 안 먹을 것 같아. 땅콩버터 바르고 이거 말린 고기. 이 말린 고기 많이 먹잖아요. 말린 고기 넣은 거. 제가 지금 이 숙소를 육 박을 예약해서 지내고 있는데 벌써 사 박이나 했어요. 근데 사 박 동안 한 게 없어. 편집만 했어요. 이 카드를 이렇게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침대 커버를 교체해줘요. 어, 이걸 안 올려놓으면은 그냥 정리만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좋은 점은 이거를 매일 바꿔준다는 거예요. 칫솔 치약 주고, 수건 이렇게 작은 거랑 큰 거, 슬리퍼, 그리고 이렇게 물도 줘요. 그리고 티비 있고, 음, 음, 이렇게 해요. 괜찮죠? 근데 여기 저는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여기 바닥이 카펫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관지에 되게 안 좋긴 하거든요. 이제 공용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의 핵심은 공용 공간에 있어요. 이거는 공용 냉장고. 여기 호텔의 이제 가장 좋은 점, 세탁기와 건조기가 무료라는 거. 이게 엄청나게 제가 이 숙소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화장실도 되게 넓어요. 보세요. 엄청 넓죠? 여기는 호텔이잖아요. 호텔이어서 헬스장이 있습니다. 헬스장을 이용할 수 있어요. 저렴한 싱글룸을 이용하는 사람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어, 엄청나게 큰 장점인 거예요.
여기는 또 공용 공간. 여기는 간단한 과자 가져다 먹을 수 있고, 음, 커피도 무료예요. 그리고 여기서 먹으라고.
가격도 괜찮아요. 가격이 일 박에 저는 이만 팔천 원에 조식 포함으로 예약을 했는데요. 위치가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여기 근처에 학교가 많기 때문에 맛집도 많고, 그리고 전철역 바로 앞에 있고, 여기 근처에 까르푸도 있고 피엑스마트도 있고, 오히려 저는 여기 지역이 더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 숙소를 네, 강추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만의 지우입니다. 저는 루저우 지역에 있는 제가 강력 추천했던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했고요. 제가 추천해준 이 루저우에 위치해 있는 호텔은 어, 다 좋은데 위치가 조금 아쉬웠죠. 중심에서 조금 벗어났다는 것 때문에. 오늘 가는 숙소는 반대로 위치가 어, 최고 좋은 어, 숙소예요. Taipei에서는 Taipei 역이 위치가 가장 좋잖아요. Taipei 역 근처가. 그래서 오늘 가는 숙소는 Taipei 역 근처에 있는 숙소고요. 여기에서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가 딱 현지인 맛집인 거야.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를 가볼게요. 뭐가 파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와, 어, 저기 사진 있긴 있네. 어, 사진 너무 흐려. 이거 뭐야? 어, 곱창 같은 거랑 부속품들이랑 막 이런 거 있어요. 해산물이랑 두부랑.
아, 这个네.
이거? 아,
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 집의 메인 국수인 것 같아요. 근데 면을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밀가루, 얘도 밀가루인가? 얘는 밀가루 아닌 것 같죠? 이게 밀가루가 아닐 것 같아서 얘로 골랐는데 어, 좀 다른 거 시켜보고 싶어서 원래 두꺼운 면 싫어하는데 얘로 한번 시켜봤고요. 그냥 맑은 국수예요. 돼지고기 국수. 어묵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얘는 돼지고기인데 뭐였더라? 모르겠네. 돼지고기 같은데? 그냥 이거 손가락으로 이거 뭐냐고 해서 시켰어요. 이게 맛있어 보여서. 이게 썸머? 민즈, 민즈.
鲨鱼。
이거? 어. 상어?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나도 이게 돼지고기 비계는 아닌데 뭔가 했어. 상어고기야. <laughs> 이거는 밀가루 면이 아니에요. 쫄깃거리는 짤면이야. 이거 먹어볼게요. <laughs> 약간 두려운데? 상어고기. 상어고기를 이렇게 파는구나. 생각도 못했네. 난 그냥 돼지고기일 줄 알았는데. 완전 부드럽네.
음. 이게 껍질이 되게, 껍질은 꼬들꼬들하고 속엔 되게 부드럽고, 요, 요거는 물렁뼈를 되게 부드럽게 먹는 식감이고요. 요런 부분은. 근데 이걸 약간 삭힌 건지 아니면 상어 고기가 원래 이런 맛인 건지 이렇게 암모니아 같이 뭔가 이렇게 확 쏘는 뭔가 그게 미세하게 있어요. 상어 고기가 진짜 맛있다. 먹을수록 맛있다. 저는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어, <laughs> 의도하지 않게, 의도치 않게, 어, 제가 상어 고기를 먹었네요. <laughs> 돼지고기인 줄 알고? 돼지고기 같은데 돼지고기 같지 않아서 뭔가 특별해 보여서 저거 달라고 했는데 상어고기였어. <laughs> 잘 시켰어. 시장이 진짜 커. 규모가. 들어왔는데도 또 골목골목에 이렇게 있어요. 어, 진짜 좋다. 아, 이거 하나 먹어야지, 이거. 이거 먹어야지. 어, 여기 이거 싸다. 여기 십이 위안이잖아요. 십이 위안이면 진짜 싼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곳 중에 제일 싸. 어, 이거 one one, one one. 어, <laughs> one, one. One, 이거, <laughs> 크림하고 팥 하나씩. 당장 먹어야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어? 다 흘렸어. 근데 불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바닥에 흘렸는데 삼 초는 아니고 내가 좀 굶기니까 몇 초 만에 주웠어요. 다행히 더러운 바닥에 떨어지진 않았어. 뭐가 묻진 않았어요. 그냥 먹을게요. 후후 불었어요. 후후 불었어요. 먹어도 돼. 그냥 먹을게요. 음. 크림, 커스터드. 여기서 뭐 하나 마시고 갈게요. 여기서. 어, English menu?
English menu, uh, we don't have, sorry.
예. 아, 해, 아.
그 대만도 어떤 데는 영수증을 주고 어떤 데는 영수증을 안 줘요. 여기도 영수증을 안 준대요. 그러니까 그 기준을 모르겠어. 영수증이 복권이잖아요. 어, 저 예전에 당첨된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가장, 물론 뭐 크게 당첨된 적은 없지만 가장 크게 당첨됐던 게 천위안. 천위안 당첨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짠! <laughs> 우롱티. 깔끔한 우롱티 먹고 싶어서 제가 우롱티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구운 우롱차로 시켰거든요. 근데 확실히 구수하면서 어, 진하네요. 아, 이놈의 숙소 미쳐버리겠네. 제가 Taipei 역, 그러니까 지금 이거 육교, 이거 건너편에서 내렸어요. 근데 숙소가 바로 여기에요. 이, 이거 진짜 무슨 청킹맨션, 홍콩의 청킹맨션 같은 <laughs> 이런, 이거 뭔가 뭐야, 무서워, 이런 건물. 되게 큰데 뭔가 닭장 같잖아. 어, 요 건물 여기 바로 요 육교 바로 앞에 있는데 건널목이 없어요. 그래서 육교를 내가 짐을 끌고 건널 자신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건너고 지금 또 건너고 요렇게 건너야 되는데 여기 또 건널목이 없어. 지하도로 건너야 돼. 근데 내가 이거를 끌고 지하도로 어떻게 건너냐고. 그럼 저기로 다시 돌아서 신호등 있는 데까지 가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긴데, 와, 일단 다시 가볼게요. 아, 정말 내가 진짜, 아, 뭐야? 이거 누르라고? 어, today check-in.
Checking at the basement. You can take the elevator to.
어? 뭐지? 뭐, 뭐라는 거지? 어, 오케이, thank you. 어, 저 벽이 끝이라 튀어나온 것 같아. 근데 뭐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끝이잖아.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끝이라. 그냥 캐리어도 여기다가 펼쳐놓을 수 있고 좋죠? 음. 어, 환기는 못 시키겠다. 너무 도로다. <laughs> 그쵸? 좀 시끄럽긴 하겠구나. 그래도 여기는 수건을 주네요.
수건 줘. 이거 바꿔주는지 안 물어봤다. 칫솔도 주고. 여기 달 것 같아요? 달랑말랑? 괜찮아, 난 좀 꺼부정하니까 이러고 있어야지. 근데 여기 들어올 때 한 번은 박을 것 같아. 나갈 때랑 들어올 때 한 번은 박을 거야, 분명히. 침대가 더 많아요. 훨씬 많죠? 봐봐요. 변기 네 개, 샤워기가 일곱 개예요. 그리고 변기는 비데는 없어요. 음. 비데는 없는데 되게 넓죠? 그리고 여기. 여기는 세면대. 저처럼 더블 베드를 예약하면 생각보다 저렴하게 넓게 쓸 수 있다. 음. 로비와 공용 공간이 조금 부실하다. 어. 그런 거? 음. 지금 편집을 하는데 제가 만두 먹는 게 나와가지고 그걸 계속 보고 있으니까 만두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두 가게 바로 요 앞에 맛집이 있어서 제가 여기를 가려고 리뷰를 봤는데 어, 딘타이펑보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연복 선생님이다. 맛있는데 싸다. 최고. 여기 먹으러 대만 다시 올 거예요. <laughs> 기대되죠? 저도 기대가 되네요. 갑자기 기대가 되네. 이거 주문하는 게 완전 시험 보는 거야. 시험 보는 거. 한문 시험 보는 거. 이게 썸머? 썸머? 저거 썸머?
卖完了。
어.
아, 이거 없어요.
없어?
없어요.
그래요?
네, 죄송해요.
네, 만두는 있어요?
예, 예.
어, 그러면 이렇게.
새우만, 어, 오케이.
네. 여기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봐요. 한국말을 할 줄 아시네요. 이게 새우만두 같아. 새우만두 열 개, 돼지고기 만두 열 개 시켰어요. 이게 구십 위안, 돼지고기가 칠십 위안. 맛있겠다. 좀 피가 두꺼운 만두 스타일을 썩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대만은 만두가 워낙 맛있으니까 믿고 먹는 거지. 새우 보이세요? 이번엔 돼지고기. 돼지고기랑 파랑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파 맛이 강하게 나요. 음. 결론은 둘 다 맛있다. 얼마나 맛있게요.
만두 스무 개 먹으려니까 속이 느글거려. 조금 쉬었다가 먹고 갈게요. 나 혼자 Taipei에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오늘 숙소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대만의 지유였습니다.